보통 게임이 근데 얼리가 끝나면 가격이 높아지거든요. 근데 이게 얼리, 어, 개발자가 얼리의 단점이 그거야. 개발자가 언제 런할지 몰라. 근데 음, 믿음으로 사는 거니까 게임 만 얼마면은 그래도 그렇게까지 비싼 편은 아니라서 막 글쎄 후회가 될지는 그건 잘 모르겠네요. 나쁘지 않아. 어, 난, 난, 난 괜찮은 것 같아. 지금까지의 팁 같은 거? 아, 뭐가 있지? 어, 팁 일 번 휠클릭을 하면 복사가 된다. 근데 이런 거 다 알려주는데 게임에서. <laughs> 아! 팁 이 번! 아, 댐은 쓰레기입니다. 댐이 있다고 해도 물이 그냥 바로 발이 그 땅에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쓸모가 없습니다. 댐의 유일한 사용처를 제가 지금 알았는데 마을. 아, 그, 그런 거 뻗어나가지 못하게 막을 수 있는 정도 수준? 보면은 위에 더 이상 마을이 안 생기고 있잖아요. 내가 뚫어놓은 아래만 생기고 있지. 그래서 지금 현재 마을 위치가 마음에 안 들면 이런 식으로 마을을 점점 점점점 다른 쪽으로 이렇게 유도를 해서 다른 쪽으로 키워나갈 수가 있다 그랬음. 어. 이게 일단, 어, 두 번째 팁, 아, 세 번째 팁, 온도가 안 오르면 두 개 다 하세요. 이게 효율이 압도적으로 얘가 좋거든요. 에스에프 육. 효율이 압도적으로 얘가 좋은데 하나만 하면 기온이 안 오릅니다. 그걸 모르고 여태까지 하다가 나머지 하나를 다시 지어봤더니 그제서야 정체되어 있던 온도가 팍 올라가더라. 네, 팁 세 번째가 그거고요. 팁 네 번째. 팁 네 번째는 나무를 심으라는 퀘스트가 있을 건데 나무를 심을 때 이미 이렇게 자라기 시작한 곳은 지워도 다시 자라거든요. 엄청 금방 자라요. 그쵸? 지금 자라는 속도 보세요. <laughs> 금방금방 자라가지고 다시 구멍이 메꿔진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지워버리면 어, 여기에 다시 들어와요. 어, 이게 생산 건물에서 나무를 만들 수가 있는데 굳이 생산 건물에서 계속 나무를 만들 필요가 없고 그냥 어딘가에 심어놓고 걔가 증식하기 시작했다. 그러면 그거를 긁어다가 다른 데다가 심고, 엄청 많이 자랐네? 긁어다가 다른 데다 심고 이렇게 하면 나무를 어, 되게 많이 쓸 수가 있다라는 그런 거랑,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아, 그리고 물! 그래, 물은 바닥에서 솟아, 저도 물 처음 생겼을 때 되게 진짜 빡셌거든요. 이 게임이 처음 물 생긴 거부터가 진짜 시작이라서 어, 물을 어떻게 커버를 해야 하나 이게 가장 어, 큰 난제였는데 물은 안고 사셔야 됩니다. 이거는 어떻게 안 돼요. 뭐 다음 패치 땐가 개발자분들이 물이 어디서 솟아나올지 그림으로 이미 뭐 처음부터 보여준다고 했으니까 그때 시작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피해가지고 만드시면 될 것 같고, 그게 아니신 분들은 그냥 물이 나오잖아? 끼고 살아야 돼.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이미, 그리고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답도 없거든요.
음, 이게 양수장으로 어느 정도 커버는 된다고 했는데 완전히 커버가 안 되네요. 지금 보니까 아래에 이미 막 강줄기가 솟아나왔죠? 이거 이렇게 찰박찰박 안 되게끔 하려고 그랬던 건데 결국에는 찰박찰박이 돼버렸다. 그래서 물이 아래서 솟아나는 거기 때문에 댐도 필요 없고 양수장도 뭐 크게 그렇게 도움 안 된다. 아예 도움 안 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크게 도움은 안 된다. 그런 거로 물은 운명이거나, 아, 운명이거니 생각하고 그냥 끼고 사십시오. 아, 그래야 합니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아, 그리고 이제 팁 여섯 번째인가? <laughs> 그러니까 넘치는 자원들 때문에 이게 뭔가 게임이 더 이상 진행이 안 된다. 나는 탄소만 쓰고 싶은데, 어, 물이 너무 많이 차가지고, 아, 산소구나. 산소가 너무 많이 차서 이 산소가 소비가 되지 않는 이상 탄소도 안 나온다. 이럴 때는 아무거나 휠클릭을 하세요. 그럼 얘가 복사가 되거든요. 그 상태로 싹 덮어 씌우면 자원이 날아갑니다. 그러면서 창고가 비면서 다시 작동을 해요. 팁 몇 번째야? <laughs> 일곱 번째인가? <laughs> 아무튼 또 다른 팁! 렉이 엄청 걸립니다. 특히 이거 많은 곳일수록. 아마 드론 때문에 그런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화면이 아니라 다른 화면을 이렇게 해가지고 딴 데 보고 있으면 멀쩡하게 배속이 돌아가요. 아니면 차라리 이렇게 해놓든가. 네, 이 상태에서 배속을 걸 거면 배속을 걸어놓고 확인할 거 있으면 땡기고. 근데 여기서도 클릭이 돼요, 여러분. 여기서도 이렇게 하면 그 칸에 있는 게 뭐가 있는지 클릭이 되거든요. 여기서 방금 시청자분이 알려주신 게 보시면 여기 인구수도 늘어나고 있고 상태 성장, 도시 공급 좋음, 그리고 도시 폐기물 처리 좋음 돼 있잖아. 근데 저게 백, 백, 백이 안 돼 있으면 성장을 안 하거든요. 이 상태에서 갑자기 인구수가 줄었다. 아, 멈췄다. 멈췄다 하면 뭐 하나가 문제가 생긴 거야. 그럼 그때 확인해도 늦지 않음. 지금 가만히 냅두면 돼. 멈췄어! <laughs> 멈췄어. 지금처럼 멈추면 이제 보시면 상태 도시 폐기물 처리가 한정이라고 돼 있거든요. 왜 한정이냐? 꽉 찼으니까. 이제 그러면 다시 잠깐 와가지고 요것만 정리를 해주시면 아무튼 요런 식으로 좀 지워주시고 다시 또 화면 축소해놓고 구경하고 있으면 쓰레기 다시 비울 거고, 아 그쵸, 쓰레기가 비워졌으니까 다시 또 인구수 폭등하고 있을 것이고, 음, 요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팁 일곱 번째인가 여덟 번째인가 아무튼 다음 팁. 예, 양수장이 물이 차오르는 것에 있어서 아주 조금 도움이 되긴 합니다. 막 그, 요 수심이 영 점 몇일 때 그때 꽂아놔 보니까 영으로 딱 내려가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수심이 차오르는 속도가 더 빨라가지고 음, 결국에는 미묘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 아홉 번째 팁! 온도는 딱 적당한 수준까지만 올리시고 저처럼 이렇게 많이 올리지 마십시오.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점점 점점점 이게 물이 많아지거든요. 근데 물이 이렇게까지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소나무가 심기 편해가지고 소나무를 먼저 심게 될 건데 소나무가 딱 이십 도까지밖에 안 자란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칠 점 오 도까지 올라갔는데 이제 맥스치 온도가 이십삼 도가 넘어가가지고 나무가 죽을 거야. <laughs> 근데 기온을 이 정도까지 안 올리고 딱 적정선 유지를 하면 그러게 이럴 필요가 없거든요. 물도 이 정도까지 안 생기고. 그래서 퀘스트 중에 기온 오 도 넘기기인가? 네, 지금 현재 기온 오 도 올리기인가 뭔가 딱 거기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소나무가 적당히 자랄 수준까지만 올리는 게 가장 낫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한 영 도 언저리? 영상도 아니고 영하도 아니고 딱 한 영 도 언저리, 그 정도가 제일 무난한 것 같거든요. 열 번째 팁! 나무를 심어서 퀘스트 중에 오 퍼센트 이상을 나무로 채워라 그런 게 있었는데, 어, 나무를 어디다가 심어야 되느냐 라고 하시면 이게 대충 아무데나 이렇게 뭐 마우스로 올려놨을 때 저기 왼쪽 아래 되게 조그맣게 보이시죠? 고도, 온도 막 이런 거 보이잖아요. 그게 수심이 영에서 일 미터 사이면서 온도가 max가 영 도 이상. 근데 거기다가 심어야 자랍니다. 아, 이거, 이것도 아무데나 심는다고 자라는 거 아니거든요. 대충 아무데나 심어놓으면 뭐 물이 없다 이런 식으로 나오거나 막 그러는데 딱 수심은 영에서 일 미터 딱 그 사이 일 미터가 넘어버리면 뭐라고 나오냐면 물이 너무 많대. 너무 많고 그리고 기온이 또 안 맞으면 어, 너무 덥다 혹은 너무 춥다 그래가지고 또 안 자란대. 뭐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 음, 대충 그것만 맞추면 나무를 심어두면 거기서 이제 나무가 계속 증식을 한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봐봐. 팁 열한 번째. 조금만 지나면 철도를 만들라는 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철도를 만드는 팁이 요런 식으로 동그랗게 만드셔야 됩니다. 아, 어. 그니까 철도가 출발 지점과 도착 지점이 있어야 하는데, 그치, 나 철도 처음에 되게 고민해, 저도 몰랐거든요. 보면 정류장은 그냥 이런 식으로 한 칸씩만 해놓으면 돼. 한 칸씩만 해놓으면 출발 지점이랑 도착 지점이랑 다 둘 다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반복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철도는 이게 보시면 이렇게 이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이 도, 노선이 이어져야만 음, 그게 작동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가 출발지고 여기가 도착지라고 하면 이렇게 가-, 이런 식으로 갔다가 여기서 한 바퀴 돌아가지고 이렇게 돌아오는 식이야. 또 한 바퀴 돌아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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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반복한다는 말인, 말이죠. 그래서 철도가 처음에는 뭐 어떤 식으로 해도 이게 지점이 안, 연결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왜 연결이 안 될까 그랬었는데 요렇게 한 바퀴씩 돌려야 돼요.
네, 요런 식으로 꼭 한 줄씩밖에 안 쓰기 때문에 아, 요렇게 도착 지점이라던가 출발 지점 같은 거 연결을 할 때 최소한 이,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돌려야만 얘가 정상 작동을 한다. 그래서 제가 철도를 이어놓은 방식도 대충 예를 들어 보여드리면 어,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열두 번째 팁, 꽁치님 방송을 찾아보며 한다.
아, 더 좋은 팁도 있겠지만, 네, 제가 해놓은 방식은 요런 식으로 해놨어요. 한 바퀴 돌리고 한 바퀴 돌리고 이런 식으로 해놨, 해, 해놨거든요. 더 좋은, 더 공간을 축소시킬 수 있는 팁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적어도 저는 이렇게 해놨고, 기차가 왜 철도가 연결이 안 되냐라고 그렇게 의아해하시면 음, 한 바퀴를 한번 돌려보시는 게 좋을 것이다. 도착 지점이랑 그리고 출발 지점이 빙글 돌아야만 이게 연결이 된다. 뭐 대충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음. 대충 한 열두 번째 팁. 어, 일단은 기차가 서로 간에 간섭을 안 해요. 네, 뚫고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선로는 그냥 하나만 둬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기차가 딱 들어왔을 때 그 기차에 물건을 빼고 싣는 거, 지금 마침 딱 들어오고 있죠. 빼고 싣는 거는 이 드론 하나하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정류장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이 정류장의 근처에 컨테이너 기지가 많고 드론이 많을수록 물건을 더 금방 넣고 금방 뺄 수 있다는 것. 일단 뭐 그거랑요. 음, 아무튼 뭐, 음, 그래. 하면서 느낀 것들 지금 대충 뭐 팁이라고 풀고 있는 것. 여튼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물이랑 그냥 공생하는 방법을 찾아보자 해가지고 공생을 했는데 어떻게든 굴러가네요. 뭐 그런, 그런 얘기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나는 이거 사람들이 다 꼬접했을 줄 알았는데 꼬아서 접는 거. 어, 근데 어떻게 했나 하고 스팀 상점 페이지 보니까 엔딩 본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이게 엔딩을 볼 수 있는 게임이구나. 중간에 물 때문에 막혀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는 게임이 아니라 아, 목표치를 채울 수 있는 게임이구나라는 걸 알게 된 후로 그냥 쭉 진행을 해봤더니 또 멈췄네. <laughs> 뭐 어떻게든 되더라는 그런 이야기였고요.